안녕하세요. 배우 박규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오늘 만들 음식은 부추전입니다. 저는 하나, 둘. 괜찮아요, 여러분. 클라윈드 위즈가 있으니까요. 위즈 안에 살고 있는 미생물들이 음식물들을 생분해시켜주기 때문에 친환경적으로 음식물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기는 꽉 짜서 버려주시고요. 위즈는 소화력이 좋아서 중간에 음식물을 또 줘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클라윈드 위즈로 recycle life를 실천하고 우리 모두 공유해봐요. 분해가 끝난 음식물은 비료로 줄 수도 있어요. 환경을 사랑하는 음식물 처리기 클라윈드 위즈.